안녕하세요. 다들 시청하면서 깜짝 놀라셨죠? 십오 화는 정말 고구마의 연속이었습니다. 적당한 고난이야 주인공들에게 필요하다지만 일 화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 떡밥들을 다 어떻게 회수하려고 하는지 보는 것을 후회하는 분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설마 시청자들의 바람을 무시하고 이렇게 마무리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으며 다시 한번 희망적인 결말을 기대하며 예상해봅니다. 우선 십오 화 내용 중 가장 화가 났던 것은 쇠똥이 즉 만석이의 죽음이었죠. 가장 천승휘에게 믿고 의지하는 의리 있는 몸종이자 친구였는데 말이죠. 우선 여기서 우리 시청자들이 기대하는 해피엔딩에서는 한 발자국 멀어지긴 했습니다만 거기에 천승휘도 본인이 자백하고 그 와중에 구덕이마저 본인의 신분으로 돌아가다니. 천승휘의 자백도 보람이 없게 아버지가 아무리 보고 싶었지만 자백을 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네요. 거기에다 살아있는 성윤겸이 그 남자아이 데리고 다니면서 괴질병 걸린 사람들 치료하는 것 보고도 화가 나더라고요. 후반부 보면서 다들 화가 많이 나셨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껐다가 새벽에 다시 봤어요. 몇 번을 껐다가 다시 봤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이렇게 결말이 나진 않을 것이라고 믿으며 한 번 더 희망적인 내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천승휘는 만석이가 살아있을 때 고문받기 전 언제 죽을지 관련해서 이야기하면서 바로 죽이지 않고 가을 추수까지는 살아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내용이 일종의 복선처럼 보입니다. 즉, 천승휘가 자백을 했더라도 뭔가 새로운 증좌가 나와서 상황이 뒤집어지는 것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십오 화 내용을 보면 우선 죄는 두 개입니다. 송서인으로 저지른 왕명을 어기고 청나라에 안 간 것, 실제로 죽이지 않은 성윤겸을 죽였다고 말한 죄입니다. 우선 성윤겸이 나타나서 죽이지 않은 것이 사실이 되더라도 청나라에 안 간 것이 문제가 되겠죠. 천승휘가 살아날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성윤겸이 살아온 것을 확인하고 그 부분이 우선 무죄가 되고 왕명을 어기고 청나라에 가지 않은 것에 대한 것만 처벌을 받는 것입니다. 이 처벌 역시 물론 피해갈 방법이 없긴 합니다. 하지만 성윤겸이 다시 등장한 사유가 애심단의 괴멸과 관련이 되어 있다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성윤겸은 애심단, 그리고 지금 데리고 다니는 여자처럼 보이는 남자에 대한 애정이 깊습니다. 지금 십오 화에서 유행하고 있는 괴질은 아무래도 박준기와 연관이 깊은 것처럼 보이고 그 괴질을 치료하는 과정을 돕는 성윤겸을 마지막에 보았죠. 성윤겸처럼 가족인 아버지나 동생까지 돌보지 않고 도망간 사람이 괴질을 돕는다는 것은 아무래도 애심단이 지금 대부분 괴질에 걸려서 치료를 돕는 것일 것입니다. 이번 괴질은 전염병이고 그렇게 숨어서 모여 사는 집단이라면 단체로 걸렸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돕고 있는 것이죠.
이번 괴질은 지독하여 대부분 죽거나 도망자 신분을 들켜 잡혀갈 것으로 마무리되고 그 과정에서 같이 다니던 남자도 사망하거나 잡혀갑니다. 그래서 살 의욕은 없어지고 이 괴질을 유행시킨 박준기 대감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우선 박준기 대감의 음모를 파헤칠 것으로 보이는 구덕이를 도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 과정에서 박준기 대감과 김소혜가 몰락하고 온 나라의 여기저기에서 문제가 되었던 여러가지 사건들이 다 박준기 호조판서 및 유희춘 병조판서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밝혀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과정에서 박준기 호판 대감, 유희춘 병판 대감을 몰락시키고 나라에 큰 기여를 보인 공로를 인정받습니다. 그 과정에서 본인이 성윤겸임을 밝히고 천승휘의 살인과 관련한 사건은 무죄임도 밝히게 됩니다. 또한 그때 그 공을 인정받으면서 그 공에 대한 대가로 원하는 것이 있냐는 임금의 질문에 당시 청에 가야 하는 천승휘가 본인 행세를 하게 된 것은 이유가 있었다고 말하며 사면해 달라고 읍소합니다. 성씨 가문의 장남으로서 충신인 아버지 성규진 대감의 언지가 있었던 사건을 당시에 조사 중이었고 나라와 임금께 해악을 끼치는 무리에 대한 사건의 실마리를 잡아 조사하던 중이라 부인인 옥태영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도 청수현으로 귀환하지 못했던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때 우연히 천승휘를 만나게 되었고 국가에 큰 영향을 미치는 사건에 대한 조사를 비밀리에 하고 있는 본인의 사정을 알고 본인이 위험에 처할 것을 감안하고 성윤겸 자신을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행세를 한 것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에 성윤겸이 나라에 큰 해악을 끼치는 무리들을 색출해낸 공로를 인정받아 천승휘를 사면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구덕이는 이 과정에서 성윤겸을 도와 큰 공을 세우게 됩니다. 박준기 호판대감의 집합관에 가두어져 있을 때 보았던 비밀 창고를 확인하고 그 안에 있는 내용이 괴질을 발병시키는데 원인이 되는 독초와 치료제를 모두 보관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런 내용을 성윤겸과 함께 발고하고 창고에 있는 독초, 약초들을 모두 알게 되어 괴질을 치료하는 방법을 알아냅니다. 또한 십오 화에 나온 내용 중에 김씨 부인이 괴질에 걸린 좌수대감에게 무릎에 아플 때 먹는 약이라면 건네준 그 주머니가 일종의 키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김소혜에게 찾아와서 서방 따라 죽거나 이렇게 그냥 자식도 노비로 만들고 옥태영이라는 이름이 아니라면 아무것도 못할 사람이었냐고 추궁하고 난 다음에 덕훈 아버지 즉 이충일 좌수가 괴질의 격리 장소로 가면서 한 말이 있다고 한 이야기가 중요한 전환점 중 하나일 것입니다. 이충일 좌수도 이미 박준기 대감의 음모에 연관되었으나 구덕이의 도움으로 살아난 바가 있고 부인인 홍씨 부인이 사기당한 것도 도와준 전력이 있기에 구덕이에게 도움이 되어줍니다.
구덕이가 김소혜에게 괴질에 걸렸다며 그 괴질에 모인 사람만 격리한 곳으로 왔다는 것을 감안할 때 그곳에 가서 증거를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구덕이가 양민이 되는 정도의 공을 세우려면 이 정도로는 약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 이 괴질을 박준기 대감과 유희춘 대감이 꾸민 것이라면 이 괴질은 이미 왕궁에도 퍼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다른 백성들은 아직 몰랐겠지만 세자나 왕과 같은 왕위에 관련된 인물들을 감염시키고 이를 치료하는 과정에서 좀 더 권력을 얻으려는 음모였다고 생각됩니다. 이 과정에서 구덕이가 원인과 치료법을 성윤경과 함께 밝혀내게 되고 이 공로를 인정받아 양민이 되는 결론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구덕이는 양민이 되면서 천승휘가 지어준 윤조라는 이름을 사용하게 되고 천승휘는 석방되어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고 그 둘은 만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구덕이는 만삭이 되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둘은 행복하게 재회하게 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구덕이와 본인이 죽을 위기에 놓여서도 구덕이를 살리고자 했던 천승휘는 두 사람의 사랑과 그 결실을 기쁘게 맞이합니다. 여기서 이름을 만석이라고 지어줄 수 있는 아들이 딱 나올지도요. 또한 박준기 대감의 음모를 밝혀내는 과정에서 박준기 대감이 몰락하고 큰 죄를 받게 되며 그의 비밀 창고이자 첩이었던 김소혜도 장백대형을 받았으나 살아남아 노비로 성씨 가문에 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 성씨 가문에서는 그 노비를 천승휘와 윤조에게 보내게 되고 김소혜는 끝까지 고통받는 절뚝이 노비로 주변 노비들의 구박을 받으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이번 최종화는 일 화 만에 결론을 내야 하니 스피디하게 전개될 것을 보입니다. 십오 화에서 다들 속상하셨겠지만 이번에도 해피엔딩을 기대하며 마무리해봅니다.